안녕하세요. 저는 웹진 문예마루에서 문학과 예술 분야 명사를 집중 조명하고 소개하는 명사 초대석 코너 전화 인터뷰를 맡고 있는 이두의 시조시인입니다. 오늘은 전 한국문인협회 이사장 이광복 소설가 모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요즘 선생님 근황은 어떠신지요?
네, 참 반갑습니다. 최근 저는 집에 집거하면서 나름대로 열심히 작품을 쓰고 있습니다. 되도록이면 외출을 삼가고 작품 쓰는데 몰입을 하자, 이런 생각으로 열심히 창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한편으로는 종종 강의도 합니다. 이렇게 집에 있다 보면 여기저기서 강의를 요청해 오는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그러면은 거절하기도 그렇고 또 너무 사양하면은 상대방에서 교만하다고 이렇게 생각하실지도 모르고 해서 예, 많이 실력은 달리지만 강의에 나가서 제 생각을 말씀드리곤 합니다. 그 이외에는 예, 시간을 아껴 쓰고자 노력을 하고 또 건강관리를 위해서 운동도 열심히 합니다. 매우 행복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건강하게 좋은 작품 많이 쓰시기를 바랍니다. 어린 시절 이야기와 혹시 문학의 길로 입문하게 된 그 과정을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아주 참 좋은 질문 해주셨네요. 지금 여러 작품을 쓰면서 또 묵상을 하면서 지나온 시절을 돌아보면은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 어, 고전 소설을 많이 읽은 것이 저로 하여금 문학의 길로 들어서지, 들어서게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말하자면은 에, 초등학교 입학 전에 한글을 모두 떼고 천자문을 읽었거든요. 그 과정에서 어, 우리나라 고전 소설 춘향전, 심청전, 홍길동전 이런 소설을 읽었던 것이 문학과의 첫 만남이었고 그 토양 위에서 제가 소설 쓰는 사람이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자주 합니다. 에, 문학 이외에는 다른 것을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물론 어, 생계가 어려워서 중간중간 직장에 몸담고 어, 가정사를 돌보곤 했습니다만은 그것은 특히 아주 그 이례적인 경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어, 특이한 경우라고 하겠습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애오라지 문학에 몰입을 하면서 살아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이제 초반으로 돌아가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어린 시절부터 저는 이미 예, 문학의 길로 들어서게끔 그런 분위기가 조성되어 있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문창 시절에 특별히 좋아하셨던 문인이나 예술가가 있으셨는지요?
예, 예, 앞에서 잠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예, 농한기에는 예, 저희 집으로 어, 우리 충청도 표현으로 하자면은 마실꾼, 즉 이웃집에 와서 시간을 소일하는 그런 분들이 서너 분 계셨습니다. 어떤 때는 두어 분, 어떤 때는 서너 분 이렇게 오셨는데, 제가 그 문맹자가 많던 시절 일찍 한글을 깨우쳤던 그런 어린이였던지라 그 좋은 소설을 읽어드렸고, 그 과정에서 나도 이야기꾼이 돼야 되겠지? 이런 소설 나도 쓸 수 있겠지? 이런 어린 마음의 생각들을 많이 했었고, 그 과정에서 그 우리나라 고전 소설의 경우는 작자가 밝혀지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소설을 쓴 분들도 누군가는 있을 것인데 이런 생각을 했고, 그리고 점점 이제 학창 시절로 들어와서 우리나라 현대 소설을 읽기 시작하는 가운데 뭐 우리나라 문인이라면은 다 존경하고 참 흠모하고 그랬죠. 그 과정에 이제 본격적으로 깊이 파고드는 과정에서는 그 소설가 남석 안수길 선생님을 가장 존경했고, 이 어른의 작품을 거의 빠지지 않고 다 읽었습니다. 훗날 안수길 선생님 전집 열여섯 권이 방대하게 나왔습니다마는 이 전집을 편집할 때 저도 편집위원회 한 사람으로 이제 동참을 했는데, 그때 이 책을 보면서 문학 청년 시절의 생각이 에, 그대로 다 떠올랐습니다. 아, 그때 읽었던 작품들, 예를 들면 북간도, 성천강, 통로라는 장편들, 그 다음에 제사민간형을 비롯한 단편들, 이런 작품들을 아주 심취해서 집중적으로 읽었습니다. 그리고 훗날 결론적으로는 제가 문단에 나오게 된 것도 안수길 선생님의 추천을 받아서 현대문학으로 천구백칠십육 년 등단을 하게 되었죠. 지금도 종종 안수길 선생, 안수길 선생님의 전집을 꺼내보곤 합니다. 예, 안 선생님에 대한 그 존경하는 마음은 예나 지금이나 조금 더 변함이 없습니다. 아니, 변함이 없다니요. 더 나아가서 시간이 흐를수록 오로지 그, 그 만년필 한 자루만 가지고 사, 사셨던 그 안수길 선생님을 더욱 존경하곤 합니다.
선생님의 문학 여정, 그동안의 문학적 예술 활동의 여정을 단계적으로 말씀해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에, 저는 이제 그 중학교 때 이제 문학의 길로 가야 되겠다 결심을 했고, 그리고 많이 읽고 많이 쓰면서 고등학교 시절에는 이제 학생 문예작품 현상 모집하는데 더러 응모도 했었고 또 입상도 했었고 이렇게 지냈습니다. 그러다가 고등학교를 졸업한 연후에 이제는 그 생업을 저버릴 수가 없는지라 생계를 도모하기 위해서 이런저런 여러 가지 험난한 일들을 하는 가운데에서도 문학서전만큼은 손에서 놓질 않았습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책은 거의 끼고 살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 과정에서 습작도 열심히 했고, 에, 특히 문학청년 초기에는 제가 희곡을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칠십삼 년도에는 문공부 문예작품 현상모집에 장마희곡을 써서 당선작 없는 가작도 했고, 칠십사 년에는 신동아 논픽션도 당선했고, 여러 장르를 넘나들면서 제 역량을 키우고자 부단히 노력했습니다. 그러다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천구백칠십육 년 현대문학을 통해서 문단에 나왔습니다. 그 후에 줄곧 가난한 이웃들, 소외받는 사람들 이쪽에 관심을 가지고 천착을 하-, 해나왔죠. 그러면서 서서히 역사 쪽으로도 관심을 확장시켜서 일테면 에, 불멸의 혼, 이 계백장군을 주인공으로 한 장편 소설입니다. 이런 역사 소설까지 이제 예언을 확장하는 가운데 인간 중심의 사고, 인간 중심의 철학, 에, 어떻게 하면은 가장 인간답게 살고 어떻게 하면 문학을 통해서 인간의 진실을 파헤칠 수 있을 것인가, 또 문학을 통해서 어떻게 사는 것이 과연 인간답게 사는 옳은 길인가를 제시하고자 제 나름대로 노력을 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아무리 장수시대라고는 하지만은 언 제 나이가 이제 칠십 대 중반에 들어섰고 또 문단생활도 오십 년을 이제 넘어서게 됐는데, 좀 더 지금까지보다는 농익은 아주 무르익은 그런 작품을 쓰고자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에, 참 문학이라는 것은 답도 없고 길도 없고 그래서 혼자 끊임없이 사고하고 몸부림치는 그 방법에는 달리 대안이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선생님의 작품은 참 다양한 것 같은데요. 특별히 선생님께서 아끼시는 작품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작품이신가요?
예, 저는 예, 만물박사라고 하는 그 세 권짜리 소설집이 있습니다. 에, 이 세 권짜리 소설집은 만물박사 시리즈 연작 삼십 편을 수록을 했고 책으로는 이천십팔 년에 간행을 했습니다. 제가 가장 애착을 가-, 갖는 작품인데 시중에 나가서는 그렇게 환영을 받질 못했습니다. 그래서 초판에 묶이고 재판도 찍질 못했습니다. 그래서 참 제 생각과 독자의 생각은 좀 다르구나, 이런 그 추리라고 할까, 계산을 해보곤 합니다만은, 어쨌든 제가 애착을 갖는 작품은 만물박사 삼십 편 연작 그 시리즈입니다. 그런데 에, 제가 그 칠십육 년 데뷔할 때의 작품이 불길, 치솟는 불길이라는 단편이었는데 현대문학 구월호에 수록됐습니다. 이 작품이 난데없이 일본에서 번역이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몇 군데 제 소설들이 외국어로 번역이 되었는데 천만 뜻밖에도 에, 천구백구십육 년 한국문학, 그 당시에 한국문학이라는 잡지가 있었습니다. 여기에 산행, 예, 산으로 간다는 뜻이죠. 산행이라는 그 단편 소설을 발표했는데 이 작품을 누군가가 눈여겨보고 있다가 이천십사 년에 러시아에서 번역을 해가지고, 어, 러시아 신문에 전면에 삼 면에 걸쳐서 이게 수록이 됐습니다. 그 후 이 산행이라는 작품에 대해서 많은 독자들이 관심을 가져주셨고 또 국내 출판계 종사하시는 분들이 이 작품을 그렇게 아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잡지 편집하시는 분들은 특히 이 산행을 재수록하게 해달라고 이렇게 요청을 하시고, 그래 제가 또 창작하는 사람이니까 거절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산행이라는 잡지는, 산행이라는 작품은 여러 잡지에 그 재수록되고 재수록되고 그래서 가장 널리 읽히지 않았나, 국내에서 많이 읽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것과 독자들이 생각하는 것과에는 역시 괴리가 있구나, 그런 생각을 새삼 하지 않을 수 없더라고요. 어쨌거나 제가 생각하는 것은 만물박사 시리즈 세 권, 그 다음에 지금까지 독자들이 가장 많이 읽어주신 작품은 단편소설 산행, 이렇게 정리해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아직 선생님의 그 만물박사를 못 읽어봤는데요. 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소설 창법이라고 할까요? 어떻게 하면 좋은 소설을 창작할 수 있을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예, 아주 어려운 질문을 주셨네요. 에, 제가 이제 소설 창작 강의를 하면서 수강하시는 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이 작법이라고 하는 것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겁니다. 예컨대 소설 창작론을 읽고 소설 창작에 착수하신 분이 있는가 하면은 그렇지 않고 순전히 독학으로 이론에 앞서서 창작 먼저 하신 분들이 계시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애매모호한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서점에 가면은 소설 창작에 관한 서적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전체적으로 보면은 내용은 다 대동소이하고 다만 편집상의 순서만 좀 앞뒤가 이렇게 그 뒤섞였다고 할까, 바뀌어 있다고 할까 할 정도로 편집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창작하는 사람은 너무 이론에 얽매이면은 안 된다 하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다만 진짜 소설다운 소설을 쓰고 좋은 소설을 창작할 수 있으려면은 모든 욕심을 내려놓고 자기 사상과 감정을 진솔하게 아주 차분하게 펼쳐나가는 것이 가장 옳은 방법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 경우 마음이 들뜨거나 다른 생각, 잡념이 이렇게 스며들어오거나 또는 다른 부산한 일이 이렇게 다가오거나 하면은 잘 작품이 안 써지더라고요. 고요하고 조용하고 오직 작품에만 몰입하고 있을 때 좋은 작품이 써지는 걸로 봐서 다른 분들도 그렇지 않을까 이렇게 내심 유추를 해보고요. 또 하나는 이제 예나 지금이나 변함없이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많이 읽고 많이 생각하고 열심히 쓰면은 좋은 작품도 창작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것은 제가 주장하는 이론이 아니고 어느 책에든지 다 나와 있는 공통적인 아주 단순하면서도 생각해보면 아주 깊이가 있는 잠언이다, 격언이다, 금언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선생님께서 생각하시는 문인들의 삶과 자세는 어떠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예.
에, 제가 앞에서도 잠깐 언급했습니다마는 안수길 선생님 작품을 읽으면은 작품이 깔끔하거든요. 그래 이제 훗날 이 어른이 저를 추천해 주시고 해서 이제 자주 찾아뵙곤 했었죠. 근데 이 안 선생님의 경우를 본다면은 이 어른이야말로 참 문인의 귀감이 아닌가 이런 느낌을 지금도 지울 수가 없습니다. 깨끗하셨습니다. 인품이 고결하셨습니다. 사람을 매우 아끼셨습니다. 동네 골목에 다니는 어린이들까지도 참 그냥 지나치지 않고 격려하고 위로하고 칭찬해 주시고 이렇게 사셨습니다. 그리고 인간답지 않은 일, 오염된 일, 부정하다고 생각하는 일, 이런 데는 전혀 눈길을 주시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만 그런 줄 알았는데 저보다 문단의 선배님들, 또 안선생님 주위에 계신 분들, 이분들이 이구동성으로 하시는 말씀인즉 남석 안수길 선생님이시야말로 학중의 학이다. 진짜 훌륭하신 분이다. 깨끗하신 분이다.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저 자신 안수길 선생님을 본받으려고 노력을 많이 해왔고 어디다 흙탕물 튀지 않게 깨끗하게 살자 이렇게 생각하면서 지나왔습니다. 우리 문인들이 다른 계통의 인사들로부터 존경을 받으려면은 우리 앞자락부터 깔끔하게 다듬고 또 흐트럼이 없고 또 문인이 다른 문인을 존중하고 이렇게 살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문인이 문인을 존중하지 않으면 다른 계통 종사자들이 문인을 존경하겠습니까? 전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문인끼리는 서로 아끼고 사랑하고 존중하는 가운데 나 자신은 몸을 낮춰서 한눈 팔지 않고 애오라지 좋은 작품 쓰기 위해서 각고의 노력을 기울여야 된다고 믿습니다.
평소에 선생님께서 좋아하시는 문구나 좌우명이 혹시 있으신가요?
예, 참 좋아하는 또 이것만은 지켜야 된다 하는 내용이 너무 많습니다. 무신불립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믿음이 없으면은 뭣도 성립될 수 없다는 뜻이죠. 사람은 신의가 있어야 됩니다. 자기가 한 말에 대해서 끝까지 책임을 져야 합니다. 그리고 그 연장선에 의리가 있어야 됩니다.
말하자면 그 숙주나물 변하듯이 그렇게 변해서는 안 됩니다. 사람은 일관되게 수미일관, 초지일관 자기 의리를 지키면서 살아야 된다. 이런 생각과 함께 또 한편으로는 아, 길이 아니면 가지 않아야 된다. 전부 이 맥락이 같습니다만은 저는 길이 아니면 가지 않으려고 작정을 하고 살아왔습니다. 앞으로도 그렇게 살아갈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즐겨 쓰는 말로 양반은 물에 빠져도 개염을 치지 않는다. 양반은 얼어 죽어도 곁불을 쬐지 않는다. 문인이 선비 아닙니까? 그래서 문인을 다른 표현으로 문사라고 합니다. 그럴 문자 선비사자. 문사라면 형형한 정신으로 올곧은 가치관을 가지고 올곧은 인생관을 지키면서 올곧게 살아야 된다 하는 것이 변함없는 제 생각입니다.
끝으로 현재 계획하고 계신 일이나 이 시간을 빌려서 한 말씀 주신다면 어떤 말씀이 있으실까요?
네. 제가 그 아시는 것처럼 이천십구 년 이월 십삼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일까지 사단법인 한국문인협회 제이십칠 대 이사장을 지냈습니다. 그 후 여러 회원들의 변함없는 성원으로 어, 참 건강하게 행복하게 이렇게 창작에 몰입할 수 있었는데요. 퇴임 이후에 단편 소설을 무려 열여섯 편을 발표했습니다. 이 가운데 유사성이 있는, 즉 모티브가 대동소이하고 주제가 일맥상통하는 열다섯 편의 소설을 묶어서 이달 안에 새로운 소설집을 간행합니다. 이미 초교, 재교, 삼교까지 보아서 출판사에서 넘겼으니까 이게 추석 전의 일입니다. 이제 추석 연휴가 끝났으니까 곧 책이 실물로 다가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에, 문인협회 이사장 퇴임 후 첫 번째 내는 책이어서 마음이 많이 설레고 그 나름대로 보람도 있고 그렇습니다. 많이 변함없이 성원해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네, 바쁘신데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길 빕니다. 지금까, 지금까지 웹진 문예마루 명사초대석 전 한국문인협회 이사장 이광복 소설가 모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소중한 인터뷰를 해주신 이광복 선생님과 끝까지 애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이두희 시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직까지 권갑하티비를 구독하지 않으신 분은 지금 바로 붉은색 구독 버튼과 좋아요, 엄지척, 그리고 종 모양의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